참 예수님,
참 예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행하는 대부분의 일들은 사람과 사람의 만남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가게에서 물건을 사고 파는 것도, 여러 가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제공받는 것도, 큰 건물을 짓거나 나라와 나라 사이에 무역과 협상을 하는 것도 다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이루어지는 것들입니다. 비록 요즘은 인터넷 등의 발달로 얼굴을 마주하지 않고 일을 하는 경우도 많아졌지만 그것들 역시 사람과 사람 사이에 또 다른 소통이라는 점에서 만남의 범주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의 일을 하시며 끊임없이 사람들을 만나십니다. 오늘 복음의 이전 부분에서는 회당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시고 마귀 들린 사람을 치유해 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는데, 이어지는 오늘 복음에서는 시몬의 집으로 가시어 시몬의 장모를 만나시고 또 당신께로 몰려드는 갖가지 질병을 앓는 이들을 만나십니다. 그리고 잠시 외딴 곳으로 자리를 피하셨다가 또 나는 하느님 나라의 기쁜 소식을 다른 고을에도 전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며 다른 고을의 회당으로 향하십니다. 예수님의 공생활은 이처럼 만남의 연속이었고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만나심으로써 하느님 나라의 기쁜 소식을 전하셨습니다. 우리는 요즘 비대면, 비접촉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만나지 않고 모이지 않는 것이 미덕인 이 시대에 우리는 어쩌면 만남이 이 세상을 만들어가는 기본이라는 사실을 잊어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는 걱정이 됩니다. 많은 것이 얼굴을 마주하지 않아도 되는 비대면의 방법으로 가능해지고 있습니다. 얼굴 한번 보지 않고 목소리 한번 듣지 않아도 되는 원하는 상품과 음식이 문 앞까지 배달되어 옵니다. 사람이 아니라 주문받는 기계에 주문을 하고 은행에 가는 것이 아니라 스마트폰 앱을 켜서 거래를 합니다. 이 전염병의 시대에 많은 서비스들이 우리를 더 안전하고 더 편리하게 만들어주고 있지만 그 때문에 우리는 더 다른 사람들을 만나지 않아도 괜찮은 이들이 되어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셨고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 바삐 움직이셨습니다. 한 말씀만 하시면 모든 일을 낫게 해주실 수 있는 분께서 굳이 사람들을 마주하시어 손을 얹으시고 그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얼굴과 얼굴이 마주할 때만이 나눌 수 있는 교감, 하느님의 참사랑을 병들고 고통받는 이들에게 전해주시기 위해 그 모든 사람들을 직접 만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 역시 직접 만나주십니다. 바로 미사 중에 영하게 되는 성체를 통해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좋은 말씀으로만, 보이지 않는 권능으로만 우리에게 오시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구체적인 형상으로 우리에게 오고 계십니다. 우리가 비록 지금 전염병 때문에 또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예수님을 직접 내 안에 모시지는 못할 수 있지만 그것이 예수님이 주시는 가장 큰 선물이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늘의 이 미사를 통해 성체에 대한 직접 만나 뵙고 내 안에 모시는 예수님에 대한 그리움을 되새기며 어서 편안한 마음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성체를 모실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함께 기도하도록 합시다. 아멘.